전통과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곳. 인정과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문화 공간. 구리 전통시장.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골목시장으로 시작한 구리 전통시장은 현재 구리, 남양주를 통틀어 동북권에서 가장 큰 규모이자 유일하게 전통시장의 맥을 이어가는 등록된 인정시장입니다. 사십여 년을 한결같이 찾아주는 고객님들과 물건보다 즐거움과 정을 나누고자 했던 상인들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역사의 길. 이제 구리 전통시장은 옛정의 따뜻함과 현대문화가 함께 공존하는 곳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에게는 보다 쾌적한 편의를 제공하고자 이천칠 년부터 시작된 시설 현대화 사업은 도로 포장과 시장 정문 횡단보도 설치, 시장 입구 아치 아케이드 설치, 화재 방범용 씨씨티비 설치와 엘이디 전광판을 설치 등 구리 전통시장이 더욱 활기띤 시장의 모습으로 발전하게 되었고, 이천십삼 년 정부와 시의 도움을 받아 완공된 세련된 최신식 건물의 오 층 주차 빌딩은 시장을 찾는 고객들의 편의를 도와 더욱더 편리하게 구리 전통시장을 찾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구리 전통시장은 이천십삼 년 전국 천오백여 개 전통시장 중 단 스물일곱 곳만 선정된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선정되어 지역의 역사, 문화, 관광자원, 특산물과 연계해 국내외 관광객들이 관광과 쇼핑이 가능하도록 육성하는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구리 전통시장은 이천십일 년 시장경영진흥원을 통해 공동마케팅 우수 사례로 선정됨은 물론 이천십이 년 온누리 상품권 활용 우수 사례로 선정, 이천십삼 년에는 시장 활성화에 적극 노력한다는 의미로 중소기업청의 표창장을 받는 동시에 박홍기 상인회장이 대통령 산업포장을 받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구리 전통시장 상인회는 시장 상인 화합을 위한 행사를 정기적으로 열어 지역 발전을 위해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매년 개최된 거리축제는 시장을 방문하는 고객님들에게 다양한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를 선사하며 푸짐한 경품으로 더욱 풍성한 시장 문화를 구축하는 데 앞장서 왔고, 현재는 구리와 남양주의 큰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구리 전통시장이 더 많은 고객님들과 함께하려는 즐거운 노력은 꾸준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거듭난 구리 전통시장은 걷고 싶은 길, 구리 전통시장 둘레길을 조성, 각종 행사를 통하여 둘레길 방문 등산객들이 시장을 찾는 발걸음이 늘어나고 있고, 대한민국의 하나뿐인 디자인의 야외 무대 리노베이션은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넘쳐나는 즐거움의 공간으로 기획되고 있습니다. 상인 문화클럽을 통한 상인들의 다양한 문화 참여로 난타, 요가, 상인 밴드, 어린이 뮤지컬 등이 진행되어 상인들과 지역 주민들을 더욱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들어주며, 특히 아이씨티, 보이는 라디오를 통해 구리 전통시장에서 직접 만드는 라디오 방송을 전 세계 어디서나 청취 가능하게 하여 구리 전통시장만의 멋과 낭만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상인 디제이, 시민 디제이, 다문화 디제이가 함께 어우러져 구리 전통시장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고, 다문화 디제이가 고국의 시장 이야기를 통해 유익한 정보 전달과 함께 활기찬 구리 전통시장 만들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주말 축제를 통한 각종 시장 체험 행사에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거리가 풍부해 어린아이들과 함께 주말 나들이를 함께하는 젊은 가족들이 늘고 있습니다. 엄마, 아빠 손을 잡고 아이들이 함께 구리 전통시장에 나오는 모습을 통해 보다 젊은 구리 전통시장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구리 전통시장은 아이들에게는 시장의 재미있는 문화를, 어른들에게는 친절한 상인들과 좋은 상거래의 문화를 나누기 위해 더욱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인들의 화합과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이천육 년 시작된 상인대학은 많은 상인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현재 삼 기까지 훌륭한 졸업생들을 배출하고 있고, 상인 마인드 교실과 토크 콘서트를 진행하여 상인 스스로 힐링이 되는 시간을 통해 친절한 시장, 깨끗한 시장 만들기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매년 시행되는 상인 워크숍은 우리 시장 상인들이 함께 목표로 하는 즐거운 시장 만들기를 위해 먼저 화합하고 함께 고민하는 행사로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구리 전통시장은 효사랑잔치, 다문화 가정의 전통혼례, 설날맞이 전통시장 사랑나눔 기아대책 등을 통해 따뜻한 마음을 나눕니다. 구리 전통시장에서는 전통시장 이용을 적극 홍보하고 온누리 상품권 구매에 적극 참여하며 운수대통 복권 이벤트, 스토리텔링 책자 등을 제작하며 더욱 전통시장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된 장보기 및 배송 서비스는 고객이 고객센터로 전화를 걸어 신청하면 배송 도우미가 해당 고객에게 찾아가 구입한 물건을 공영 주차장이나 버스 정류장까지 배송해주며 구리 전통시장을 찾는 고객들에게 더욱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고객들이 참여할 수 있는 문화공간, 함께 즐기는 공연 예술 활동을 통하여 지역 주민들이 즐겨 찾는 행복한 시장, 바로 구리 전통시장입니다. 만사형통, 웃음이 있는 곳엔 행복이 넘쳐납니다. 행복이 있는 곳엔 만사형통의 비밀이 있습니다. 구리 전통시장은 앞으로도 만사형통시장으로 고객들과 더 가까운 곳에, 더 자주 찾고 싶은 문화공간으로 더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